에덴 동산 느낌의 그거네.
네, 약간 어, 어, 저 포, 포, 포크 댄스 아닌가요?
와우. 손잡고 이거 없애요.
뭐야, 이건 판도라의 상자인가?
<laughs> 오, 갑자기 소름.
어?
어, 오,
와우.
APPLE 이렇게.
APPLE.
네.
국뽕, 국뽕이 느껴지는
정말
아!
우리 케이팝입니다.
국뽕, 어깨가, 어깨가.
아. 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오늘 여자친구가 컴백을 했습니다. 와, 우리 국민 여동생이죠.
아! <laughs>
우리 여자친구의 신곡 Apple을 우리 리액션 하기 위해서 오늘도 춤에 관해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B.I.B Crew의 엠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댄스조아 실장 장예빈입니다.
와. 자, 어, 저희 셋이서 이제 어우, 여자친구의 APPLE 한번 보기로 할 건데요. 어, 두 분 여자친구 좋아하시나요?
엄청 좋아하죠.
어, 그죠. 제가 알기에는 우리 엠제이가 여자친구 팬이야.
<laughs> 어, 너무 좋아해요, 진심.
엄청 좋아해. 어, 심지어 막 여자친구처럼 옷도 입고 춤춘 거 봤어요.
<laughs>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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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걸.
네, 맞네.
<laughs>
어, 잊고 있었다.
우리 엠제이님의 최애곡은 어떤 게 있나요?
그 제일 그 추억이 있는 건 나빌레라입니다, 저는.
나빌레라.
처음으로 춤 학원에 가서 찍은 영상이 나빌레라 영상이에요.
어,
<laughs>
음,
와, 뜻깊네. 처음으로 춤춘 게 여자친구라니.
예, 맞아요.
음, 저는 열대야. 네, 춤
아,
열대야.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와우.
열대야가 저의 최애곡입니다.
아, 저는 어, 여자친구 하면 떠오르는 오늘부터 우리는 어, 너무 상큼했거든요.
<laughs> 아,
막 띠틀 넘고 막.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맞아요.
예,
여자친구는 팬층이 넓은 것 같습니다. 남자, 여자, 뭐 십 대부터 나이 많은 어르신도 도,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국민 여동생.
맞아요.
오늘 APPLE이 어떤 컨셉으로 나온지 대충 알고 계시나요?
이번 시리즈도 저번에 교차로에 이어서 이어지는 시리즈로 이제 선택의 기로에서 유혹을 참지 못하고 유혹에 빠지는 애플이라는 청량 마녀로 컴백을
음,
어, 청량 마녀.
했다고 얘기. 네, 청량 마녀.
청량 마녀.
또 마녀는 마녀인데 왜 청량일까?
와우. 청량한. 한번 보면 알 것 같죠?
아,
네, 왜 청량일까?
그쵸?
예.
한번 보고 저희
네, 알겠습니다. 야, 우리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사과나무.
딱 제목이 네,
오, 애플이네요?
네, 확실하게 강조시켜주는.
확실하게
와.
와, 사과 되게.
야. 음흠. 역시.
그냥 마녀가 아니라 백설공주 아닌가요?
그러게요. 와, 어, 야, 요즘은 이런 핸즈가 정말 대세인가 봐요.
어, 일부러 또 핸드, 예.
네.
와우.
오,
진짜 딱 요즘 걸그룹 컨셉은 핸드 퍼포먼스인 것 같아요.
와.
어, 진짜 근데 화려하게 잘 만들었다. 화장법이 많이 다른 느낌인데요?
네.
네. 약간 단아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 느낌이에요.
네. 음. 마녀, 네, 마녀 느낌이
네, 궁전 같아요. 완전 느낌이.
예.
아니라 그냥 공주 같은 느낌이라서.
와, 영상.
와, 만화 속 주인공 같다.
네.
네.
정원도
야, 백설공주, 숲속에 잠자는 공주.
잠잘? 네, 숲속에 잠자는.
어.
어,
와.
음.
어, 되게 사뿐사뿐하네요?
마녀 느낌은 아닌데요?
응.
그죠?
너무 청량하네요. <laughs> 그래도
네, 청량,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청량하네.
청순해.
그냥, 마녀 느낌은 아닌데? 어디가 마녀인 거지?
어, 뭔가 끌려왔어.
어, 마녀들의 밤이 와.
아,
야우.
어, 약간 악동 느낌인데, 마녀보단?
네. 악동 요정 느낌.
야, 뭔가 홀린 것 같죠?
네, 아, 아, 변하나, 이게? 어, 나비?
어우, 나비씨.
예쁘다.
어우. 어쩜 이렇게 만화 캐릭터 같아, 다? 만화 속의 주인공 같죠?
그러니까요.
약간 디즈니 같은 느낌.
어, 맞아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와, 미로 속에 갇혔어.
와, 필터 되게 이쁘게 씌웠다.
음, 오, 크리스탈.
사과를 물리는 느낌.
음,
음,
Come and dance with me.
어?
와우.
마녀네. 아, 이렇게.
변신. 아.
낮에는 약간 요정 느낌이고, 밤에는 마녀.
아, 성 안에 갇혀서 뭔가.
아, 이게 변했네. 예.
어, 오.
이렇게, 어머, 어머.
어, 머리 잘랐또.
와우.
아, 와, 아, 방금 안무 느낌 괜찮다.
변신을 뜻하는 거죠. 와.
사과나무죠. 아까 저거 타는 거.
네.
어, 굉장히 강렬하네, 느낌이. 야.
물들여 버릴 거야 라는 느낌이.
어.
사과가 그럼 유혹의 매개체네요.
음.
이것도 그럼 그거네요? 에덴 동산 느낌의 그거네.
와우.
어, 어, 저 포, 저 포크 댄스 아닌가요?
손잡고 포악생이야.
뭐야, 이건 판도라의 상자인가?
<laughs>
<laughs> 포크 댄스인데?
아.
아,
네, 판도라의 상자 여는 느낌인데요, 방금 그거?
네. 사과 안에 있고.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딱 마녀 같은
야.
근데 강렬하게
느낌이.
그러게.
잘했다.
야, 이거 무슨 블록버스터 영화 같아.
아, 그러게요. 아, 파트가
야, 아우.
안무 스타일이 많이 느낌이, 그죠?
완전 바뀌었죠? 네. 야, 변신이 확실하네.
야, 아, 이렇게.
와.
오,
어.
뿔난다.
어?
오, 갑자기 소름.
어, 오.
와우.
APPLE 이렇게.
APPLE. 와. 굉장히 여자친구의 여태까지 이미지를 확 벗었네요.
예.
느낌이 어떠냐면 소녀에서 성인식을 딱 마친 그
음.
아,
약간 청순한
아.
맞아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
느낌, 네. 노련한 성숙미?
그쵸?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예.
와, 아.
안무 영상 안 나오나?
어, 안무 영상.
아, 예.
근데 오늘 그래도 안무가 여기 많이 보여줬는데 안무 스타일이 진짜 그 말한 것처럼 저 옛날 약
핸즈
네, 옛날
핸즈
퍼포먼스, 예.
퍼포먼스, 포크 댄스, 약간 댄스, 네.
퍼포먼스와 그 다음에 포크 댄스, 그리고 옛날 그 성, 의상도 약간
아.
의상도, 네, 맞아요.
성인식의 그 느낌이 났잖아요. 어, 뭔가 변화하는 듯한.
음, 이거, 아, 그러네.
약간,
애플의 매개체로 이제
네,
음,
그 여태까지 그 느낌이 아니다를 보여주고
바뀌는,
음, 음.
싶으셨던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오.
그냥 많이 달라서, 아니, 이 시리즈가 또 교차로 이어서 간다고 해서 저는 약간의
강렬하네.
예.
교차로랑 느낌이 비슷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네, 너무, 너무,
뭐 너무 많이 다른데요?
좀 저는 만약에 여자친구를 평소에 이거 몰랐다 그러고 완전 새로운 그룹이라고 느껴질 것 같아요.
예, 예, 저도요.
그냥 다른 느낌의 다른 그룹.
예, 진짜 많이 달랐어요.
새로 그냥 데뷔했다고, 네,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맞아요. 와우, 여자친구 오늘 데뷔하셨군요.
음.
와, 대단해.
아,
새로운 컨셉으로.
어, 그러게요.
그러네요.
아, 너무 느낌이 진짜 확 와닿는데, 그, 그리고 한, 한 편의 뮤직비디오에서 앞부분과 뒷부분이 너무 다른
음. 네,
아, 이게,
반전이 있잖아요.
맞아요.
굉장한 반전.
예.
일 절, 이 절이 너무 이렇게 나눠져서.
어, 정말 그 팔색조의 느낌을 보는 것 같아.
네, 맞아요.
막 계속 변화하는 그 느낌을.
네. 거기에 맞춰서 화장도 화장인데 표정이라든지 느낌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어, 아유, 컨셉을 확실하게 잡은 거죠.
예.
그러니까 모든 거를.
예.
와, 여자친구가 여태까지 지금 이 소녀소녀한 느낌의 국민 동생의 느낌에서 이렇게 확실한 변화를 주니까 뭔가 앞으로는 어떤 느낌으로 활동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오.
음.
아, 진짜 아빠의 안무 풀 버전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laughs> 안무 보고
어, 너무 보고
빨리, 빨리
싶다.
싶다.
해야 되니까. 빨리 커버해야 돼서.
아, 예, 수업, 아, 수업 나가야 되는데, 이거.
근데 진짜 요즘 걸그룹들은 매번 컨셉이 달라지긴 하지만 다른 그룹에서도 비슷한 면모가 많이 보여서
아. 네.
네.
뭐 꽃이라든가 아니면 핸드
네.
음.
퍼포먼스 위주로 하는
네.
네.
그런 게 너, 유독 요즘에 마, 예, 트렌드인 것
요즘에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같아서 예.
걸그룹의 트렌드인 것 같은데 그 비슷한 스타일 속에서도 자기 그룹의 색깔을 또 독보적으로 지켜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여자친구는 또 그런 느낌을 잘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케이팝, 케이팝의 위력이 아닐까.
네. 어, 맞아요.
예.
음.
와. 그리고 저는 이 뮤비 리액션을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인가요?
네, 네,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다섯 번째인데 와, 볼 때마다 야, 우리나라 정말 이 케이팝 문화 대단하다, 이거를
다섯 번째. 네, 맞아요.
아, 그죠, 그죠.
정말 느끼는 것 같아요.
진짜 다 여러 케이팝 아이돌이 있지만 다 다르게 다 다른 면모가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음.
오, 맞아요.
쉽지가 않은데 정말
국뽕, 국뽕이 느껴지는 우리
아!
국뽕 어깨가 어깨가 상승.
케이팝입니다. 아, 앞으로도 네, 맞아요. 여자친구의 활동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어, 우린 또 저기 커버 영상 준비.
네. 또 해야 되니까 이제 기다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커버, 커버 영상 커버 영상
아우,
아!
커버 영상.
네. 어, 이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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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
크리스탈, 크리스탈.
아까 따다다 아 인트로부터가 맞아요.
크리스탈. 오케이. 어 그죠. 와우.
아,
어, 지금까지 여자친구 리액션이었고요. 여자친구 애플 안무 영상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춤선생simba 그리고 그리고
엠제이
예빈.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